안녕하십니까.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입니다. 이번 영상은 서울 겨울밤에 펼쳐지는 축제 5곳을 다녀왔습니다. 현재 시각은 오후 6시이고 위치는 안국동 옆에서 120m 옆에 있는 송현동 열린 녹지광장으로, 즉 안국동 사거리입니다. 가장 먼저 들린 곳은 안내소로서 지도와 관람 방향을 정했습니다. 여기는 카페테리아 존으로 먹거리와 쉴 곳이 있습니다. 두 번째 간 곳은 빛의 언덕이라는 곳으로서 몽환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네요. 언덕을 내려와서 시계 역방향으로 가니 멋진 불꽃이 장식되어 있는 추리가 보이네요. 곳곳에 작은 예쁜 빛의 조형물들이 많습니다. 공원 중앙으로 빛의 길이라는 곳입니다. 소나무를 중심으로 은하수처럼 작은 빛 조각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 옆에는 그림자 숲으로 조명에 따라서 나무 그림자가 움직이는 것이 재미있네요. 이제 한 바퀴를 다 돌았고 마지막으로 빛의 선택이라는 작품입니다. 공원에서 나와서 150m 정도를 걸으니 경복궁 사거리에 있는 동십자각이고 여기부터가 두 번째 목적지인 Gwanghwamun입니다. Gwanghwamun에서는 라이트쇼가 화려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15분 정도 촬영을 했지만 시간 절약을 위하여 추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Gwanghwamun에서 세종로 공원으로 가면서 촬영합니다. 작품은 많고 이름도 있지만 기억을 못하기 때문에 축제 거리를 스케치하듯 촬영합니다. 푸드트럭 존으로 각종 음식이 종류별로 많이 있네요. 음식 이외에도 각종 공예품을 파는 크리스마스 마켓도 있습니다. 세종대왕님 옆에는 호랑이와 용을 표현하는 조형물이 있군요. 세종문화회관 앞에도 성탄절 트리와 조명이 화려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회관에서 내려와서 세종대로 사거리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종대로 메인 성탄절 관련 트리로 화려하고 주변에 마켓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광화문역 지하도로 갔지만 후회하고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이유는 세종대로 사거리 근처에 볼거리가 많이 있으니 참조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순신 장군 옆에는 친숙한 너구리가 보이네요. 교보 앞에 있는 고종즉위 기념비와 화천에서 열리는 산천어 축제 홍보물입니다. 세종대로에서 청계광장을 지나서 서울시청 앞에 있는 광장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도 성탄절 트리가 멋지고 스케이트장은 지금 얼음 정돈 시간입니다. 스케이트, 장갑, 헬멧은 무료로 빌려주고 저도 몇십 년 만에 스케이트를 타봅니다. 그러나 몸이 예전과 같지 않아서 과당. 서울시청을 지나서 오늘 마지막 목적지인 청계광장으로 왔습니다. 여기도 화려합니다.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소리가 시원하게 들리고 조형물도 물 반사로 인하여 더욱 화려합니다.
날씨는 영하 13도이고 추워서 코와 귀가 시렵지만 멋진 조명 아래로 걷는 것이 기분이 좋습니다. 이로써 서울 겨울밤에 펼쳐지는 빛초롱 축제와 주변에 연계된 축제들까지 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즐겁게 걷고 있는 자유로운 발자국 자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